자, 임오화변은 잘 아시잖아요.
네.
예, 뒤주에 갇혀 죽게 되는 어떤 그 사건인데
네.
집어넣어라.
그 사건 이후 정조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 폐서인 시켰잖아요.
폐서인 맞아요.
폐서인 시켰잖아요. 그러니까 폐서인을 시키는 순간 그의 가족들, 부인과 그리고 그의 아들 정조. 정조는 그냥 일반 서민이 된 거예요. 그럼 궁궐에 머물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없죠.
없다. 나가야죠.
궁궐에서 쫓겨납니다.
오, 이구.
<gasps> 그렇구나.
네, 쫓겨납니다. 쫓겨나면 궁궐에서 쫓겨나는 순간 사실은 굉장히 공포스러운 거예요. 어떤 처분이 올지 몰라요.
그 다음엔.
그리고 누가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응.
쫓겨난 상황에서는 언제 사약이 올지도 몰라요. 언제 죽으라고 하면 죽는 거예요. 굉장히 어떤 그 위기적인 어떤 그런 상황, 그런 상황으로 지금 내몰리게 된 겁니다, 지금.
절체절명의 순간이기도 하네요. 쫓겨난 그 순간부터.
맞습니다, 네. 일단 폐서인 시켰고 쫓아냈는데 사도세자 죽었잖아요.
네.
그럼 이제 장례식을 치러야 될 텐데
네. 네.
사도세자의 장례식은 좀 제대로 해줬나요? 어떻게 미안해서라도?
끝까지 매정합니다. 네, 그래서 장례식을 좀 간소화하라.
끝까지 매정해요. 어, 저 이상했을 것 같아요.
간소화했으니까 좀.
좀 썰, 썰렁하지 않았어요?
네.
일단 사람이 죽었으니까 옷을 뭘 입어야 될까요?
흰 상복을
그렇죠.
상복을.
입었죠.
근데 아, 아버지 영조 상복 입지 않습니다.
오, 그러면요?
그래서 상복이 아니라 그 천단복이라 그래서 한 백 일 동안만 입는 그런 옷이 있어요. 그런 옷. 그리고 정조는 장례식장에 들어오지 못하게 합니다.
헉! 아버지 겨, 장례식장도 못 가는 거예요?
당연히 상복도 입지 못하게 하고 아이고
<gasps> 어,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잖아요.
예, 예.
그것도 못하게 해요. 그래서 곡을 못하게 한 다음에 육 일째가 되었을 때야 비로소 곡을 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하는데, 하, 이때 정조가 정말 하늘이 무너지듯 곡을 했다. 꺼이꺼이 정말 너무나도 서럽게 곡을 했다라는 어떤 그런, 그런 어떤 기록이 있습니다. 조선은 효의 나라예요.
그렇죠.
음.
이건 천윤이고 일윤이고 그냥 내가 존재하는 그 자체예요.
어.
근데 그걸 지금 못하게 한다? 아니, 부모님 돌아가셨는데 상복도 입지 못하고 곡도 못하고 나는 인간이 아닌 거예요.
음.
이 순간부터 나는 인간으로서 해야 될 그 기본적인 예법도 지금 하지 못하고 있는 정말 나락으로 떨어진 어떤 그런 심정이었거든요. 저는 정조 이 정도면 좀 무너졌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장례식에 못 오게 한 이유가 네, 굳이 막 못 오게 한 이유가 있나요?
왜 그랬을까요? 굳이 못 오게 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영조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이 정조를 자신의 그 뒤를 이어서 왕위에 앉히겠다라고 하는 어떤 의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장례식에 오는 순간 그 사도세자와 정조의 그 관계가 연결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사람들 다 보고 있잖아요.
네.
네.
다 보고 있는데 어이 그 아버지, 어, 그 아들 왔네? 정조네? 이런 걸 보여주고 싶지가 않았던 거예요.
아, 그 two shot으로 묶이면
어.
그렇죠.
그런 계산이 또
확실히
아, 그렇죠.
있는 거네요.
끝내버리게.
그때 이 혜경궁 홍씨랑 정조를 같이 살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혜경궁 홍씨가 음, 판단을 내려야 되는 거예요.
판단.
예, 판단. 왜냐면 지금 혜경궁 씨는 이제 그 사도세자와 영조가 왜 저렇게 됐을까?
음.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그 이유는 소통의 부재.
네. 소통.
음.
음.
예, 이 소통의 부재 때문에 예,
따로 살았잖아요. 경희궁과 창경궁에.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이러니까 자꾸 이게 벌어졌다. 근데 지금도 지금 정조랑 지금 영조가 따로 살고 있잖아요.
네.
이렇게 되면 나중에 또 소통의 문제 때문에 또 그 비극적인 모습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이 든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혜경궁 씨가 결심을 해요. 그 무서운 시아버지 영조에게 정조를 데려가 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맡겨요?
경희궁에 손을 잡고 데려간 거예요.
예, 데려가 달라라고 이야기를 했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있는.
근데 이때 정조는 정말 어머니한테 의지하고 있었거든요.
어이구, 대단한 엄마다.
어.
그쵸, 엄마밖에 없는데.
그럼요.
그죠.
아버지는 저렇게 돌아가셨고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음.
그러니까 이 어머니에 대한 어떤 그런 애틋함이 남다를 수밖에 없죠.
음.
그래서 결국 떠나서 그 영조한테 갈 때 어떤 모습을 했냐면 울면서 가요.
울면서?
예, 울면서 가요.
어이.
그렇죠. 그 나이에 안 울면 그것도 이상하지.
예.
그러니까 애긴데 아직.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때 그 혜경궁 홍씨가 그 장면과 그 심경을 남긴 기록이 있는데 조현 씨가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음.
세손은 그때 영조를 모시고 지내며 밤늦게야 잤는데 새벽에 깨어 내게 편지를 써 보내고 삼 년을 떨어져 지내면서 한결같이 그리한 것을 보면 십여 세 어린 나이에 어찌 그리 능히 하던지 조숙한가 싶더라.
어.
아이고.
진짜 효자다.
효자고 똑똑하고.
그 관계가 애- 애틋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러게요.
진짜 이 혜경궁 씨의 이 교육관은 정말 이 정조의 어떤 그 성장에 있어서 너무 중요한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사실 이런 비슷한 사례가 이전에 있어요.
이전에?
이전에. 바로 연산군.
연산.
어, 연산군?
연산군의 어머니. 자신의 어머니가 죽임을 당했다는 소식을 알게 된 연산군.
폭군이 되었죠.
아,
복수라는 거예요.
어.
연산군은 복수로서 그 어머니의 그 한을 풀어주려고 했고, 혜경궁 씨는 이제 뭐라고 얘기했냐면 첫 번째, 할아버지한테 감사해라.
네.
와.
어.
앞에 있었던 그 아픈 일들, 이건 다 하늘의 뜻이라고 생각해라. 그냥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착하게 살아야 된다.
음, 그게 맞지.
이게 세 가지였어요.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엇나가지 않게 올바르게 자랄 수 있게 딱 중심을 잘 잡아주신 느낌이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어.
어.
아니, 알아서 잘 큰 줄 알았는데 잘 가르친 거네요, 어머니가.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게 어머니랑 헤어진 정조는 그럼 궁중생활은 잘했나요? 영조 할아버지 밑에서?
어, 영조가 사도세자에게 바랬던 게 뭐죠?
공부.
네, 공부예요.
음, 왕위 계승을 위한 공부.
그렇죠.
예.
야, 그런데 그의 손자 정조는요, 할아버지가 그렸던 그 왕의 모습을 그대로 합니다.
아,
그대로 합니다. 공부 너무 잘해요.
어.
정말 천재적 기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록을 보면 책 보는 게 이분의 낙이에요. 아버지 사도세자가 갖지 못했던, 하지 못했던 그 세손을 바라보고 있는 이 할아버지, 아마 그 마음은 그랬을 거예요. 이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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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얼마나 좋았겠어요?
아,
그래서 결국은 너는 동궁이다.
음.
동궁은 이제 내 뒤를 이을, 예, 너가 내 후계자다.
이을.
이걸 인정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예, 이런 어떤 모습을 보면서 결국은 영조가 승하한 지 그 오 일 뒤인 삼월 십일 이십오 세에 조선 제이십이 대 왕이 됩니다. 드디어 된 거예요. 그 십사 년의 그 가시밭길을 정말 정말 잘 헤치고 헤치고 나와가지고 드디어 드디어 이 즉위식에 짜잔 하고 나타나게 된 겁니다.
자연스럽게. 뭐. 그리고 그 대사.
그리고
과인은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야.
선대왕께서 나에게 효장세자를 이어받도록 명하셨거니와 불량한 무리들이 이를 빙자하여 추승하자는 의논을 한다면 선대왕께서 유언하신 분부가 있으니 나를 형률로서 논죄하고 선왕의 영령께도 고하겠다.
야, 여기서의 핵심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라고 이야기했던 진짜 속내는 뭘 것 같아요?
음,
약간의 경고장 같기도 하고. <laughs> 예, 어.
빙고! 맞았어요.
맞아요?
맞았어요. 사도세자가 죽는 과정에서 이걸 지지한 세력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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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데 어, 너 그거 나 알고 있어.
나 기억하고 있어.
어.
너네 큰일 났어.
그렇지.
<laughs>
경고를 던진 거예요. 그런데 할아버지가 이야기했어. 사도세자의 문제를 더 이상 언급하지 말라고. 그래서 나 언급하지 않을게.
음, 어, 뒷말이 그런 말이에요?
네, 이런 말을 한 거예요, 지금요. 그렇죠.
후왕에 뭐 분부가 있었다 이렇게.
음.
그렇죠. 예. 아니 근데 진짜로 한번 그 신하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사도세자 죽음에 관여했던 그 신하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간담이 서늘이라는 표현이 딱 나올 것 같아요.
그냥 죽었다 싶을 것 같아요.
간담이 서늘했을 것 같아요.
그냥 그렇게 있을 거예요?
가만히 안 있죠. 어떻게 해서든 살려고 발버둥 치겠죠.
어, 근데 뭐 선왕의 뜻은 따르겠다고? 저건, 저건 리액션일 뿐이야. 저건 나 치겠다는 이야기나 마찬가지야.
어.
가만두지 않을 거야. 그래, 그럼 나도 너를 가만두지 않겠다. 라고 나오지 않겠습니까?
어.
설마
응?
아, 조선왕조 오백 년 역사 이래 정말 초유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아,
바로 정조 암살 사건.
와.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져요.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는 거죠.
어떠,
즉위한 지 일 년 암살 미수 사건입니다. 예, 예, 정유역변이라고
미수.
미수.
하는데, 그러니까 정조가 제가 책을 많이 읽는다 그랬잖아요.
네.
네. 밤 늦게까지 책을 읽는데 갑자기 지금 위에서, 예, 이 위에서 뭔가 기왓장이 빠지짝 빠지짝 소리 들리는 거예요.
위에서? 자객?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정조가 급하게 사람들 불러요. 지금 무슨 소리냐 이게 지금. 빨리 조사를 해봐라 라고 했는데 조사를 했어.
네.
했는데 그냥 쥐들이 다닌 것 같습니다. 라고 이제 이렇게 대충 넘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럼 걔도 한패 아니야?
그렇죠.
내 최측근도 한 팬 거네요.
어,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이게 지금요. 네. 근데 실제로 이거 전면 재조사를 하면서 그 사도세자의 죽음에 연루했던 그 세력들, 그 노론 세력들과 연루가 되어 있다는 것이 밝혀져요.
그 자객들이, 그 자객이.
네, 네.
아.
오.
결국 암살을 시도하려고 했다는 사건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아.
와, 왕이 됐음에도 정말 가까이 있는 사람들조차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없다는 이게.
음. 그럼 무섭겠다.
네.
그죠?
근데 여기 그치지 않아요. 또 벌어져요.
계속 죽이려고 그래요?
네. 또 이 살수.
어떻게 살아?
네.
한 번, 한 번이 아니었어.
아예. 그러면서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해서 벌어지는 초유의 사건들이 정조 즉위 이후에 계속 벌어지게 됩니다.
아.
계속 못 잡아요, 근데?
네, 그러니까 지금 상황 자체가 너무 안 좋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자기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정조가 앞으로 가야 될 일은 뭐냐면 왕권 강화였습니다. 왕권 강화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고민 고민하다가 첫 번째, 나의 사람을 키우는 게 필요하겠다.
음,
그래서 이때 그 규장각에서 초계문신이란 제도를 도입을 합니다. 이게 뭐냐면 과거에
문신?
어허.
합격한 아주 똑똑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다시 정, 정조가 직접 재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아예 그냥 백지부터 이렇게 딱 내 사람으로 키우겠다.
어.
자신만의 문신으로 된 화랑을 만드는 거네요.
그렇죠.
어.
어, 자신의 사람을 키우려고 했고요. 또 하나는 뭐였냐면 어쨌건 간에 할아버지가 했던 그 탕평 있잖아요. 그 탕평의 정신을 또 이어받아가지고 능력 있는 사람들을 골고루 등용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근데 할아버지의 탕평과 정조의 탕평이 좀 달라요.
네. 어? 어떻게 달라요?
그러니까 할아버지의 탕평은 뭐냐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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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이만큼, 여기도 이만큼, 여기도 이만큼 적당히 섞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가자라는 게 할아버지 영조의 탕평이라면 정조의 탕평은 아니에요. 논리적으로 너 이렇게 논리적으로 맞으면 너 오케이, 너, 너, 너 나랑 같이 일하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 탕평의 방식이 좀 달랐다.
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아, 그냥 실력 있는 놈 올라와.
아, 네, 그건 내가 가리지 않을게.
아.
경쟁을 통해서 오히려 평등하게 만들려고 했네요.
그렇죠. 그걸 통해 가지고 정적까지도 품은 거예요.
어? 이- 오늘 밥상 한 첫 끼의 힌트인가요?
오늘 밥상, 대인배의 밥상. 대인배의 밥상. 힌트일 것 같은데요. 정적을 품은 한 끼.
대인배 밥상.
대인배 밥상.
우리가 지금 기대하고 있으니까 큰 밥상이 아닐까.
뭐지?
<laughs>
그래도 정, 정적을 품어야 되니까 좀 더 맛있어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맛있는 걸 줘야 내 편을 만들죠. 제, 저희가 그냥 바라는 희망사항인가요?
네.
궁금하다. 대인배. 대인배 밥상 뭘까?
조촐할 것 같진 않은데.
지금 냄새가 막 나거든요. 되게 맛있는 냄새 나지 않아?
어, 무슨 냄새가 나긴 나요.
그렇죠. 아.
어, 또 오셨어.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지난주에 이어서 삼십오 년 동안 궁중요리 연구하시고 대장금에서 직접 요리 시연하신 임종현 선생님이십니다.
뭐야, 뭐야. 어, 어, 끓는 게 와.
오, 어, 들어오는 거야 이제? 어.
이야, 묵직하네요.
이야.
이야.
어이, 고기 냄새 좋다. 이 고기 육수 냄새. 아이고, 좋다.
아, 고기 냄새.
<laughs>
화려하다.
우와. 선생님 설명해 주실 거예요.
와, 이거
우호. 역시 곡차가 나왔습니다, 대거기.
그건가?
네, 오늘 준비한 음식상은 정조의 주안상입니다.
주안상.
네.